네, 오늘은 우리가 이 일에 증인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가장 어, 많은 목회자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 분이 팀 켈러 목사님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열심히 목회하시고 저술하시는 그런 분이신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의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자리 잡는 그런 교회 센터 처치가 굉장한 베스트셀러가 됐었는데요. 이 팀 켈러 목사님이 탈기독교 시대의 전도라는 제목으로 책을 한 권 쓰셨습니다. 근데 그 책에 나오는 이제 초대교회 이야기가 있어서 발췌해왔는데요. 어, 초대교회가 수행한 복음 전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목회자나 전도자가 아니라 일반 성도들에 의해 이루어졌다라고 설명합니다. 이는 곧 평범한 기독교인이 친인척으로 구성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신앙을 설명하면서 복음 전도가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그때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주목했던 이유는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관계적으로 잘 알고 있으면서 평소에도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이들이 직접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아마도 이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며 내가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이며 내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전하는 그 복음, 그 복음이라면 마땅히 내가 믿어볼 만한 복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부흥은 사실 사도들에 의해서 이루어졌다기보다는 사도들의 복음 전파 이후로 일반 성도들에 의해서 이 복음 전도가 계속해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초대교회의 복음 전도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기존 유대교 정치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갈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두 영역의 사람들 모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사도들이나 성전 중심으로 또한 산헤드린 공의회에서 기존의 유대교 정치 종교 지도자들 또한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같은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우리가 신앙하는 가치관과 방식에 따라서 매우 다른 양상을 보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며 단순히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면 그 사람은 비교하는 영역에서 누군가와 자신을 끊임없이 견주고 질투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반면 하나님께 칭찬받는 삶을 소망하는 사람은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려고 애쓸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성령의 능력에 붙들렸던 그 사도들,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사도들의 모습과 복음 전파로 인해 갈수록 인기가 많아지는 그 사도들을 견제하는 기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대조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따라 살아가고 무엇을 증언하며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인생인지 함께 우리가 무엇을 증언할 수 있을지, 내 삶을 통해서 나는 과연 무엇을 증명하고 살아가야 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시기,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이런 감정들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가로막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는 성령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기적을 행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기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에게 몰려들었고 그들을 따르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바라보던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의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아멘. 지금 유대 지도자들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시기하는 마음이 마음에 가득해서 사도들을 심각하게 시기하고 있는데 그들이 왜 사도들을 시기할까요? 먼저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보다 사도들에게 몰려들고 사도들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마치 지금의 아이돌처럼 아이돌에게 팬덤이 형성되는 것처럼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도들을 따라가며 사도들에게 많은 환호성을 보내고 사도들의 인기가 높아지기 시작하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힘을 사도들에게 빼앗길까봐 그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이 가진 권력을 사용해서 사도들을 붙잡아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처럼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주신 그 종교적 권위와 권한을 자신들의 시기심을 해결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은 사도들뿐만 아니라 지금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마땅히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하고 있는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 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안에는 시기심과 두려움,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진정한 뜻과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는 아이러니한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시기와 미움과 질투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가로막았기 때문입니다. 사도를 향하여 시기하며 바라보느라 하나님의 진짜 나에게 주신 것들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시기가 마음에 너무나 가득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시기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가로막고 하나님의 일을 대적하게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을 진짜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감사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자신의 인생을 돌아볼 때 지금 시기하는 인생입니까? 아니면 감사하는 인생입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시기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인류 최초의 살인, 가인이 아벨을 죽인 사건도 시기심으로 인해서 일어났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게 되면 아담의 아들이었던 가인과 아벨 이 두 사람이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인과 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그의 제사를 받으십니다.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는 그 하나님께 가인이 시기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인은 자신의 친동생이었던 아벨을 죽이게 됩니다. 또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시려고 가인아, 네 아우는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하십니다. 그렇게 물었을 때 가인의 마음이 얼마나 삐뚤어졌는지 내가 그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오히려 하나님께 따지듯이 반문하는 그러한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조차 저버리게 되었던 그 상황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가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푸른숲 공동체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시기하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심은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가로막기 때문입니다. 시기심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망각하게 하기 때문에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훼방하게 되는 것이 바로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시기심입니다. 그래서 혹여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나가는데 나는 이렇게 안 될까? 왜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역사하지 않으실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다면 혹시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만을 향한 전적인 믿음과 그런 순수한 마음이 아닌 시기가 가득한 마음이 있질 않은지 내 자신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을 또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아마 전 국민이 휴가를 가는 그런 기간이기도 하고요. 가장 덥고 습한 시기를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럴 때 아마도 여러분 가운데 시기심을 주는 그런 다양한 사람들과 상황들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다른 사람들을 바라보며 시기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시기심이 없을 수는 없겠습니다. 분명히 시기심이 생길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물론 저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저 또한 시기심이 일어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기심이 일어날 때 과연 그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라는 거예요. 내 마음 가운데 시기심이 일어날 때 뭐 찬양을 듣는다든지 아니면 말씀을 듣는다든지 기도를 한다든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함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시기가 감사로 바뀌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아멘보이 요즘 아멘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신 차리시고 우리 아멘 합시다. 자, 우리 두 번째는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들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 감옥에 갇힌 사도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감옥에서 구해주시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너무 좋은데 갑자기 주님의 사자가 나타나셔서 명령을 내리십니다. 본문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은혜로 사도들을 감옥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도들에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사명을 갖다 주시는데 성전에 가서 생명의 말씀, 즉 복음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 명령이 얼마나 힘든 명령이냐면, 사도들은 복음을 전한 것 때문에 지금 방금 감옥에 갇혔다가 하나님 방금 건져내 주신 거거든요. 방금 건져내 주셨는데, 아니 방금 감옥에서 건져내 주시고서 다시 감옥에 갇힐 수 있을 만한 그런 복음을 전하는 것을 다시 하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복음을 전하는 장소가 어디입니까? 성전입니다. 이 성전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때 가장 효과적인 장소이긴 하지만 그만큼 복음을 전했을 때 반대로 사도들을 위협할 수 있는 기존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도 많이 있는 그런 장소예요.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복음을 전한다면 감옥에 갇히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치 예수님처럼 이 사도들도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까지 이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사도들은 단번에 순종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성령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시기했던 유대 지도자들과는 달리 이 사도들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경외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자신들의 시기심과 정치적, 종교적 유익을 위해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끊임없이 무시하고 내몰던 그런 유대 지도자들과는 달리 사도들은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결국 순종을 하느냐, 순종을 안 하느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 충만하느냐 안 하냐로 결정된다는 것을 우리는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사도들은 어떤 위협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보다 누구, 사람보다 누구? 하나님께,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그들은 확실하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우리도 우리 이 시간 가운데 함께 모여 예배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아, 야, 당연한 거 아니야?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야지, 하나님께 순종해야지 다 알고 있죠. 근데 여러분 정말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냐고 하냐면 순종해야 된다는 거, 성령 충만해야 된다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못 살잖아요. 그렇게 안 살고 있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실제로 정말 순종하며 살아가질 않는데 우린 이미 알아도 하고 있지 않은 그런 우리 인생을 우리 이 시간 함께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현장에서 사도들의 상황은 더 심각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저처럼 똑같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런 현장에 수많은 유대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수많은 적대적인 시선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이미 나는 감옥에 갔다가 왔는데 어, 지난번에 나를 감옥으로 붙잡아갔던 그 사람들이 여전히 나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나는 이미 감옥에 한번 갇혀서 예수님처럼 채찍도 맞아봤고 매도 맞았고 모진 고문을 당해서 아직 내 몸에 드리운 상처가 회복되지도 않은 그런 상태예요. 그 상황 가운데 또다시 내가 예수가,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예수의 이름을 걸고 내가 복음을 전한다면 지금보다 더 큰 고통을 줄 것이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를 째려보고 협박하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 믿음의 선조였던 주기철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 이런 멋진 신앙의 선배들은 자신의 목숨이 달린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살아가셨던 멋진 분들이셨습니다. 물론 순교를 당하셨지만 그분들의 이름이 지금까지도 우리 이름 머릿속에 또 우리 가슴속에 살아있는 이유는 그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 사도들이라면 어떨까요? 정말로 그 앞에서 당당하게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한 것이 더 옳습니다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머릿속으로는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입으로 그 사실을 당당하게 선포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 속에 진정한 길이고 빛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 전체에서 계속해서 순종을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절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분명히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 왕에게 꾸짖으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예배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누가 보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내가 예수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더 중요하다는 것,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내가 정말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 어떻게 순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사실 미안한 말씀이지만 여러분, 순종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리기 위해서 그래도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순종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저도 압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너무 연약해서 그렇게 철저하게 순종하고 살아가는 거 쉽지 않아요. 근데 이 사도들도 똑같이 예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뭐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났던 다 그 제자들이잖아요. 근데 이 제자들의 삶이 왜 이렇게 갑자기 바뀌었을까요? 딱 하나, 비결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성령 충만이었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순종할 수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순종했을 때 물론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순종 그 너머에 있는 축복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순종 뒤에 순 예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간 또 이제 이번 주간에 묵상할 말씀이 스데반 집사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스데반 집사가 돌을 맞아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늘 문이 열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함께 보좌에 앉으신 것을 그는 바라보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 땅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시기심 가득한 사람들이 바라볼 수 없는 또 다른 것들을 믿음으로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런 성령 충만한 사람만이 비로소 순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사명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사명을 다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푸른숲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크게 아멘!
아멘.
그렇죠. 자, 마지막 세 번째 함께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모든 것이 이제 두렵지 않습니다. 우린 믿음으로 그 너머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사도들은 하나님께 당당히 순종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을 뭐라고 고백해요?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함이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뭐라고요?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Witness. 지금 사도들은 자신을 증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증인은 어떻습니까? 내가 보고 들은 것을 하나의 거짓도, 거짓도 없이 정확하게 진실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바로 증인입니다. 그래서 칠월 한 달 동안 뭐 국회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증인 선서를 거부하는 일들로 막 일어나잖아요. 왜 증인 선서를 거부할까요? 증인이 선서를 거부하겠다는 건 나는 솔직하게 말할 생각이 없어요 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사도들은 지금 무엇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있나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함께 세우시기 위해서 부활시키셨다는 것을 그들은 보고 들었고 그 부활하신 예수를 직접 만났습니다. 내가 보고 듣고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은 솔직하게 그냥 이야기하고 다닐 뿐이에요. 그래서 사도들은 마땅히 증인답게 어떠한 고난과 핍박에도 자신들이 보고 들은 그 만나고 경험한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목숨이 달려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있는 그대로 증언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에게는 부활의 증인이라는 분명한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푸른숲교회 성도 여러분, 자 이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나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어, 아멘이 안 나오네요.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으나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사실 믿으십니까?
아멘.
아니, 남들이 아멘 하니까 내가 아멘 하라니까 억지로 아멘 하는 거 말고요. 어? 저기요, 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솔직하게. 아니, 내 솔직한 마음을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이제 선언 하셔야 된다니까요. <laughs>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다면 여러분도 부활의 증인이라는 정체성을 이미 갖고 계신 겁니다. 부활의 증인으로서 내가 보고 들은 바 하나님의 역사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와 그리스도 되심을 당당하게 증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믿는 성도는 말이 아니라 행함으로 자신의 믿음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는 여전히 아직 증인으로서의 정체성이 흔들려서 마음이 어려운 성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저도 종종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평안할 때는, 내가 그렇게 인생이 잘 나가고 평안할 때는 증인된 삶을 사는 것 같았는데 내 믿음이 흔들릴 때 나의 정체성도 흔들릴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간구해야 되겠습니까? 성령 충만함, 성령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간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님을 구하잖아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증인된 삶을 살도록 우리의 곁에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님을 간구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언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보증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이번 한 주간 증인으로서 정체성을 온전하게 지키고 성령님께서도 우리의 삶의 보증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복음 전파, 이 복음 전파 역시 하나님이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가 전도할 때, 내가 복음을 전할 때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 인생에 무엇이 없다, 궁핍하다, 결핍되어 있다, 나에게 이것이 없으니 하나님 이것을 주시옵소서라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로서 증인으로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내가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주님 필요한 것들을 저에게 채워주십시오 라는 그런 기도가 우리에게 먼저 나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내가 이 일의 증인이요 라고 고백하며 나아갔을 그 순종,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신다는 그런 분명한 믿음이 있는 그런 참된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